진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 아시나요? 이 크로캅을 바탕으로 이 앞에 달려있는 이 이빨로 철조망을 혹시나 끊을 수 있나? 하, 역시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습니다. 끊어. 배심의 철조망 댄스나 보고 가시죠. 야, 이게 씨. 어? 잠깐, 잠깐만. 그래, 안 지나가줘야지. 아, 힘드네요. 어, 여기 앞에 크레모아 보이시죠? 크레모아. 이게 아마 건드리면 폭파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어떻게 폭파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잘 보셨죠? 그러니까 혹시 뭐 취미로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나 산에 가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저런 크레모아를 보신다면 <laughs> 피해서 우회해서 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아파요. 아! 해버리겠습니다. 어? 아, 아, 이런.
일단 제가 필살 박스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절대 모르겠죠? 아, 씨. 이런 씨. 역시 이런 야생의 박스가 있을 리가 없죠. 자, 우여곡절 끝에 어떤 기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아까 에바가 얘기한 뭐지, 연구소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동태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전방에 경비병이 두 명 정도가 있고요. 여기 뭔지 모르겠는 건물이 하나가 있네요. 템 파밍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커션이 떠버렸네요. 이런 씨. 일단 어떤 집 안에는 도착했습니다. 오, 깨구리 뭐야 이거.
足音だ。足音だ。
어,
誰もいない。
발소리를 듣다니. 살금 기어서
中継基地にたどり着いたようだな。気をつけろ。そこは敵の拠点だ。当然警戒も厳しい。
だがここを突破しなければクレバスへはたどり着けない。
その通りだ。洞窟につながるクレバスはそのエリアの北だ。なんとか敵の警戒網を突破して北へ向かってくれ。
건물 안에 뭐 좋은 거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어, 역시 좋은 게 뭔가 좀 있었네요. 일단, 아, 구급 약품들을 좀 먹었습니다. 아, 안, 안 돌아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문 좀 살살 열어라 좀. 오, 에이케이.
아! 졸지에 한 분대 병력을 다 쓸어버렸습니다. 와, 이게 에이케이 위력인가? 볼샤야 패스트 크리바이스 크리바이스.
やはり来たな。ザ・ボスの情報は確かだ。お前は俺の顔に二度も泥を塗った。コブラ部隊には悪いが、お前はこのオセロットがもらう。お前たちは下がっていろ。二人っきりだ。邪魔する者はいない。オセロットは気高い生き物だ。本来群れることはない。
저도 권총으로 한번 상대해볼게요. 치사하게 에이케이 쓰는 건 남자의 대결에서 용납할 수가 없으니까 오셀롯과의 대결입니다.
뻔히 보입니다, 움직임이.
不思議。この緊張感。またチェンジ。到底味わえない。リロードタイム。
이거 장전하고 있을 때 쏘면 안 되나요, 이거?
何も 息吹を。
이거 무슨 로봇 만화에 변신할 때 안 건드리는 룰 그런 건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총이 다 떨어졌다.
いいぞ。たまらない。
어? 뭐지? 안 보고 노룩샷 보셨습니까?
くそ、見つかったか。邪魔が入った。また会おう。
어쩌다 온 동굴 폭포에서 한 컷. 어, 있네요. 어, 횃불. 어, 숨 막혀. 어, 숨 막혀. 어우. 어우. 아까 전에 그 동굴에서 봤던 그 해골 있잖아요. 조만간 <laughs> 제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무슨 개들이 이렇게 많나요? 제가 또 개 맛을 좀 알긴 하는데 혹시 간장게장 사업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가 어딘지 알려드리겠습니다.
ようやく捕らえたぞ。我らはザ・ボスの息子たち。んん俺はザ・ペイン。うんけい、お前にこの世で最高の痛みをやろう。ん行くぞ
보스전인데 이름이 더 페인이라네요.
トミーガン。
오씨, 이 씹동력은 뭐지?
이름이 더 페인인데, 와, 얼마나, 얼마나 게임을 많이 했으면 이름이 페인인 거예요. 아, 미안합니다. 저렇게 벌을 갑바로 입고 있을 때는 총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다가 수류탄을 이거나 먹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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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저 녀석을 맞추려고 했는데 잘못 던져가지고 식량 물고기들이 잔뜩 잡혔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이렇게 다시 에이케이를 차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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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횃불을 들고 있죠? 제가 또 에이케이에 익숙한 이유가 뭐냐면, 아이고 제가 또 에이케이에 익숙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또 서든데스 중사 출신 아니겠습니까? 제가 저는 사실 친구들이 같이 하면 중사라고 쇼만 계속 보면서 지나가면 뭐 패스? 이거 외치라는 거, 그것만 한 세 시간 한 기억이 있네요. 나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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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 그림자 분신술? 오, 아, 아, 아. 이러고 있을 때 쏘면 안 될까요? 오, 장수말벌? 해줬네요, 우리? 근데 저, 근데 저 양봉업자가 얼굴이 저런 이유가, 아, 혹시 양봉업 하다가 하도 쏘여가지고 얼굴이 저렇게 됐나? 그리고 또 방금 깨달은 게 저 장수말벌한테 공격을 당하니까 상처를 입네요.
この感覚、この痛み、この痛みか！